제12장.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울타리로 두르고 짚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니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였거늘 또 다른 종을 보내니 그들이 그를 죽이고 또 그 외에 많은 종들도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인지라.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던졌느니라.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도 못하였느냐?
그들이 예수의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큐티로 여는 기막힌 하루입니다. 본 말씀 마가복음 11장 27절부터 12장 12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 성경을 펴고 큐티를 할 때 두 가지 빼놓을 수 없는 주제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은 누구이신가 이고, 둘째는 사람은 누구인가입니다. 이 본문은 하나님에 대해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그리고 사람에 대해서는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이것을 우리가 날마다 큐티를 통해 묵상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에 덧붙여 또 하나의 중요한 주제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들어온 죄가 관계의 단절을 불러왔다고 가르칩니다. 그런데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회복시키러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바로 오늘 본문의 예수님의 비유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과 또 인간과 예수님에 대해 배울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자, 12장 1절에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한 사람은 바로 하나님을 나타냅니다. 그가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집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으로 떠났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비유에 나타나는 한 사람의 행동을 보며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 수 있죠. 우리 하나님은 아주 관대한 주인이십니다. 이 포도원을 만들기까지 농부들이 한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로지 주인이 모든 것을 만들었고 갖추었습니다. 단지 농부들은 주인이 만들어 놓은 이 밭에 들어와 그 모든 것을 누리면 되었습니다. 자, 1절에서 이 한 사람이 농부들에게 포도원을 새로 주었다고 했지만 2절에 이 포도원의 소출에 얼마를 받으려 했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얼마는 지극히 적은 소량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농부들에게 베푼 것에 비하면 아주 적은 것만을 요구한 것입니다. 이 포도원은 농부들에게 거의 선물로 주어진 것이죠. 오늘 이 주인이 선물로 준 포도원은 우리 인간이 누리는 삶의 모든 조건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농부는 바로 우리이죠. 하나님은 온갖 아름다운 삶의 조건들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자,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하실 때 인간을 언제 지으셨습니까? 여섯째 날, 그것도 가장 마지막에 창조하셨습니다. 자, 만약 하나님이 인간을 첫째 날이나 혹은 넷째 날에 창조되었다면 어떠했겠습니까? 일단 생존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혹 살아있다고 해도 매우 불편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가 창조되었을 때 모든 세계를 다 창조하신 후에 모든 것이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보여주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이 모든 것을 선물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신약의 야고보서 1장 17절 말씀에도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온다 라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것의 주인이십니다. 내가 살아있고 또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맡기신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내가 누리는 이 호흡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 건강 어디로부터 왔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 내 가정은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다. 내 삶의 터전은 누가 우리에게 준 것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관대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속에 살고 있다는 것을 아는 것, 이게 바로 믿음입니다. 자, 한번 질문해 봅니다. 내게 주어진 모든 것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을 믿으십니까? 이 하루 동안 내가 받고 누리는 선물이 얼마나 많은지를 한번 헤아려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이 관대한 주인이라는 것을 알았다면 이제 이 비유를 통해 인간은 어떤 존재인지를 살펴볼 차례입니다. 자, 이 비유 속에서 한 사람이 아름다운 포도원을 갖추고 그 모든 것을 농부에게 맡기고 떠났습니다. 그런데 이 포도원을 맡게 된 농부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자, 2절부터 5절의 말씀에 보니까 주인이 받은 것에 비해 아주 적은 소출을 새로 받기 위해 종을 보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농부들이 그 종을 잡아 심히 때렸습니다. 이어 다른 종을 보내었더니 다시 또 때리고 다른 종을 보내었더니 이번에는 그 종을 잡아 죽이기까지 하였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나타나는 인간의 속성이 무엇입니까? 인간은 이기적인 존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것을 선물로 맡겨주셨습니다. 사람은 그저 주인이신 하나님이 맡긴 것을 잘 맡아 관리하고 누리는 청지기일 뿐입니다. 내 생명도, 내 남편도, 내 아내도, 내 자식도 내게 잠시 맡기신 것일 뿐입니다. 내 재능도 돈도 시간도 하나님이 맡기신 것입니다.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나는 맡은 자입니다. 자, 그런데 맡은 자의 탈선이 언제 시작됩니까? 맡은 것을 내 것으로 착각하는 그 순간부터 타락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자, 오늘 7절에서 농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유산이 우리의 것이 되리라. 여러분, 아마도 처음에 주인이 이 포도원을 농부에게 맡겼을 때 그들에게는 감사하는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받아 누리다 보니까 감사가 사라졌습니다. 당연하게 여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것을 내 것이라고 주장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내가 받아 누리는 모든 것에 언제나 내 것이라는 것을 주장합니다. 건강도 내 건강, 자녀도 내 자녀, 집도 내 집, 생명도 내 생명.
모든 것을 다 내 것이라 부르며 나의 소유권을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내 것이라고 주장하는 우리에게 오늘 말씀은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이 새로 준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모든 것의 소유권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마땅히 드려야 될 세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될 세에는 헌금이 포함됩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헌금을 강조합니까? 여러분, 이 헌금은 소유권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강단에서 선포되는 여러 종류의 메시지들이 있죠. 그런데 축복의 메시지가 선포될 때 우리 성도들은 너무 좋아하고 흥분합니다. 그런데 반면에 강단에서 헌금 메시지가 선포되면 금세 싸늘해집니다. 제가 많은 성도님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면 목사가 강단에서 하는 헌금 설교 때문에 시험 들었다는 분들을 얼마나 많이 만나는지 모릅니다. 물론 덮어놓고 헌금만 강조하는 목회자와 설교는 정말 큰 문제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헌금의 의미에 대해 분명하게 가르치기를 우리가 드리는 헌금은 우리의 모든 소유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신앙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우리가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이 십일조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무서운 착각은 내게 있는 것 중에 10분의 1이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주님께 드린다 라는 생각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것은 절대적으로 틀린 생각입니다. 10분의 1만 주님의 것입니까? 아닙니다. 나머지 10분의 9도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다 주님의 것이지만 그 중에 10분의 1을 주님께 드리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늘 우리가 다시 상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10분의 1을 하나님 앞에 드릴 때 마치 하나님은 우리의 전부를 받으신 것처럼 기쁘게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십일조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십일조를 드리며 날마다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며 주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단 물질의 십일조만이 십일조가 아닙니다. 우리의 건강의 십일조, 시간의 십일조, 감정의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드리며 내게 맡기신 가정과 교회를 구원의 공동체로 아름답게 가꾸어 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 전체를 받으신 것처럼 기뻐 받아주십니다. 자, 한번 질문해 봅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것 가운데 내 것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전히 내 것이 너무 많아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십일조 드리기를 아까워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구원의 사명을 위해 나의 물질과 감정과 시간의 십일조를 드려야 될 구체적인 대상이 누구입니까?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는 이 비유를 통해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보게 됩니다. 이 비유 속에는 그토록 이기적이고 반역하는 인간을 위해 자기의 목숨을 내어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오늘 7절 8절의 말씀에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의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 던졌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비유의 말씀 누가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시점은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을 맞이할 날이 며칠 남지 않은 때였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아들을 죽여 포도원 밖에 내 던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비유의 말씀을 하시는 예수님의 심정을 한번 헤아려 보십시오. 지금 예수님은 자신의 앞날에 어떤 수난과 고통이 있을지를 훤히 내다보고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얼마나 고통일지 여러분들은 짐작하실 수 있겠습니까? 자, 우리 여성들이 아이를 출산할 때 첫째를 낳는 것보다 둘째, 셋째를 낳을 때가 더 힘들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첫째는 그냥 못 모르고 낳으니까 어찌어찌 낳았는데 그 다음부터 자녀를 낳을 때는 이제 임신과 또 출산과 출산 후에 겪을 고통을 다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알고 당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당신 앞에 닥쳐올 그 모든 참혹한 모욕과 고통을 다 내다보시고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예수님께도 큰 고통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지막 로마 군병들에게 끌려가시기 전에 하나님께 드렸던 기도가 무엇입니까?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주님께도 알고 당하는 이 십자가의 고통은 너무 끔찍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비유 속에는 은혜를 은혜로 모르는 이기적인 인간들에 의해 예수님이 어떤 고난 속에 죽임을 당할지가 생생하게 드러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비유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실 것임을 또한 예언하고 있습니다. 자, 10절부터 11절의 말씀에 너희가 성경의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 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다함을 읽어보지도 못하였느냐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건축자의 버린 돌은 예수님 자신을 가리킵니다. 예수님은 마치 건축자들이 버린 돌처럼 십자가에 버림받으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된다고 하십니다. 그 버린 돌이 한 건물을 견고하게 세우는 머릿돌이 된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죽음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부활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지고 그 교회를 통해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회복되고 인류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죄인의 구원을 위해 버린 돌이 되었다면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 이 버린 돌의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버린 돌의 사명을 감당한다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셔서 고난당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에 남편의 구원을 위해 도저히 인정할 수 없는 짐승 같은 남편을 내 머리에 지고 그 질서에 복종하는 것이 바로 버린 돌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아내의 구원을 위해 나보다 연약한 아내에게 혈기내지 않고 그 아내를 귀히 여겨 죽기까지 사랑하는 것이 바로 버린 돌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마치 어린아이처럼 나만 봐달라고 아우성치며 내 이야기만 몇 시간이고 늘어놓는 그 목원에 대해 인내하면서 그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것, 그것이 바로 버린 돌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 버린 돌의 사명을 잘 감당하면 예수님께서 친히 나와 우리 가정, 우리 목장과 교회의 머릿돌이 되어주셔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십니다. 여러분, 저는 제가 스스로 머릿돌이라고 착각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배우고 내가 익힌 방법과 그 열심을 통해 내가 교회를 일으키고 내가 교회의 주인공이 되고자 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그 많은 고난과 실패의 연단을 통과하면서 이제는 제 주제를 알게 되었습니다. 제 주제는 머릿돌이 아니라 버린 돌인 것입니다. 저는 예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아무것도 알 수 없고 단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정말 쓸모없는 버린 돌일 뿐입니다. 그러나 버린 돌에 불과한 저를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저 같은 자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 주님이 역사하시고 주님이 머릿돌이 되어 주시기를 간구하며 하루하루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따라 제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할 뿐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 소망과 이 믿음이 있길 바랍니다. 우리는 비록 버린 돌에 불과한 인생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맡겨진 그 구원의 사명을 잘 감당할 때 친히 나를 통해 주님이 나와 내 가정, 우리 교회의 머릿돌이 되어주셔서 거룩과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우리 모두가 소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번 질문해 봅니다. 내 힘, 내 방법, 또 내 열심으로 내가 내 인생과 가정과 교회의 머릿돌이 되려고 하진 않습니까? 가정과 직장과 교회에서 질서에 잘 순종하는 것이 내가 구원을 위해 감당해야 될 버린 돌의 사명임을 깨닫습니까? 예수님이 나와 가정과 목장과 교회의 머릿돌이 되어 주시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4월 1일 보석상자입니다. 간증은 내가 죽고 회개하여 구원의 주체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십자가의 노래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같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 위에 서려고 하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회개시키셔서 오늘도 구원의 자리로 이끌어 주시고 이제 하나님의 사명을 맡은 선한 청지기로 삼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 친히 버린 돌이 되시고 또한 머릿돌이 되셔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주셨듯이 이제 우리도 기꺼이 이 버린 돌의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우리의 맡은 바 사명을 잘 감당하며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감으로 우리의 사명을 통해 하나님께서 친히 나에게 찾아와 주시고 우리 가정에 찾아와 주시고 우리 교회에 찾아와 주셔서 머릿돌이 되시는 그 부활의 영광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큐티로 기막힌 하루를 살아내는 하늘가족공동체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